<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사역자를 갖다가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역자를 어떻게 찾아낼 거냐. 뭐야? 다락방에서 선발하는 것은 모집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을 갖다가 사역자로 선발할 거냐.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게 모든 걸 갖다가 결정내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가 오늘 제목이 임마누엘이 되어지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첫 번째 조건이 바로 다음에 넘어가 보십시오. 교회 내에서 이 말씀운동 지속할 사역자를 갖다가 준비를 하는데 어떻게 준비할 거냐. 그 첫 번째입니다. 그 첫 번째가 오늘 제목처럼 임마누엘이 되어지는 사람. 요 사람. 저는 <clears throat> 말주변이 있어가지고 누군가를 갖다가 설득한다라기보다는 237 예배나 다락방 현장 가가지고 메시지를 갖다가 그냥 합니다. 기도하면서 이제 내가 힘 얻어가지고 은혜스럽게 하려고 최선을 다합니다. 내가 힘 있으면은 또 남에게 힘을 갖다 전달할 수 있으니까. 자, 그렇게 하는데 문제는 이 사람이 은혜 받았다 안 받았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은 이 말씀을 갖다가 딱 받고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사람. 그렇죠? 그 사람을 찾아내요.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아무리 좋은 메시지라도 그 메시지가 그 개인에게 성취가 안 되면 말짱 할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임마누엘이 되어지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을 갖다가 필요로 하지 않고 이 눈을 가지고서 사람을 갖다가 선발할 줄 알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임마누엘이 되어지는 사람이냐? 그거죠. 두 번째. 하나님의 손길에 눈이 딱 열려요. 자, 문제를 만났습니다. 그 문제가 뭐가 어떤 겁니까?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 속에 답이 있는 줄 알고 그 답을 찾아내는 사람. 문제를 문제로 봐버리면 안 되잖아요. 문제 속에서 답을 찾아내는. 놀라고 깜짝 놀라고 염려스럽고 뭐 걱정도 되고. 그렇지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 속에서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뭐다? 하고 탁 찾아내고 예배드리다가 탁 찾아내고 말씀 듣다가 탁 찾아내고 다락방 하다가 탁 찾아내고 찾아내는 사람이 있어요. 아, 하나님 뜻이다 이게. 찾아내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뭐 되게 어려운 것 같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들하고 같이 얘기하다가도 그 얘기하는 가운데 뭡니까? 아, 이 하나님 뜻이구나. 찾아내는 사람이 있어요. 말씀 성취. 아, 하나님 소원이 뭐다? 찾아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말씀 성취.
그런 거 할 줄 모르는 사람은 가가지고 그냥 국어 선생님처럼 앵무새처럼 그냥 말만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 사람이 현장에 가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 절대 불가. 어떤 사람이라 해야 돼요? 임마누엘이 되어지는 사람. 그 임마누엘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볼 줄 알아요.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갈등이 갈등이 아니고 어려움이 어려움이 아니라 그 속에서 답을 찾아내고 갱신하고 하나님 주시는 기회를 갖다 딱 찾아내고. 그래서 자기하고 친하다고 해가지고 써주고 뭡니까? 뭐 이러면은 그게 무슨 말씀 운동이 되겠습니까? 절대 불가지. 자, 그렇기 때문에 세 번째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갖다가 이런 사람들의 주로 특징이 뭐냐? 성령의 인도 받으려고 애를 쓰는 기는 쓰는데 이런 사람들은 기도를 갖다가 많이 한다 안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성령의 인도를 갖다가 당하는 거죠. 예를 든다면 요셉 같은 사람. 성령의 인도를 받았는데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성령의 인도를 불가불 당한 거예요. 그렇죠? 자기가 뭐 애쓰고 노력해가지고 받은 게 아니에요. 성령의 인도로 떠밀려간 거예요. 노예로, 애굽으로 떠밀려간 거예요. 그렇죠? 형들이 자기를 잡아 죽이고 안 죽으니까 뭡니까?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떠밀려간 거예요. 우리는 보면 뭡니까? 기도하면서 뭡니까? 막 이렇게 뭔가를 갖다가 뭡니까? 막 만들어 나가려고 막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떠밀려 나가야 돼요. 떠밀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딱 느낀 게 처음부터 지금까지 개척해가지고 10년을 넘게 사람을 갖다가 하나 써보려고요. 내가 좀 마음에 든다 싶어가지고 그래 얘기를 하면은 단 한 사람도 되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얼마 전에도 누구한테 우리 지금 뭡니까 뭐 유라다리 다치아다 리키다 그다음에 니말도 그렇고 뭡니까 다 그러니까 아추트 같은 경우도 우리 어릴 때부터 아추트는 뭡니까 뭐 색깔만 저희 인도에지 <laughs> 저희 완전 한국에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갖다가 그리고 지식인이잖아요. 이거 어떡하면 내가 뭘 한다? 이게 아무리 뭡니까 잘 대해줘도 이연법 집사님 잘 대해줘도 그래도 우리는 뭡니까 달라. 어딘가 모르게 뭡니까 달라. 최선을 다해줄 뿐이지 어딘가 모르게 달라. 지그가 느끼는 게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 쳐다보면서 느끼는 게 달라요. 이게 다른 게 있어요. 내가 아무리 뭡니까 선교사에 가러 일본에 가가지고 일본에 좋은 사람을 갖다 딱 만나도 결정적일 때에는 뭐가 탁 튀어나오냐 나도 모르게. 나는 한국 사람, 지는 일본 사람. 결정적입니다. 희한하죠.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걸 갖다가 부정하려고 애쓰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다른데, 다르기 때문에 비슷한 부류를 갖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얘기를 안 되는 거예요. 역시나 제가 느낀 게 이번 주간에 느낀 게, 성령의 인도로 떠밀려가요. 그냥 기도를 계속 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뭡니까? 떠미는 대로 가요. 안 그러고 뭡니까? 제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잔머리 잘 굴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애가 있으면 좋겠지, 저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지. 반드시 안 되더라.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나에게 뭡니까? 그런 기회를 준 적이 없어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딱, 야, 내만 맨날 이런다 이래 딱 봤거든요. 안 되는 사람이, 내 마에 안 되는 사람이 또 한 사람 더 있어요. 이 목사님. 옛날부터 뭡니까? 교역자들 욕심이 많은 양반이라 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뭐 이렇게 뭐 얘기를 갖다가 하시거든요. 내만 아는 사람만 하더라도 뭡니까? 꽤 되거든. 어떤 여전도사님이 뭡니까? 사역을 잘하는 여전도사님이 있어요. 내가 잘 아는 분이에요. 그분한테 이게 오퍼가 갔어. 갔는데 이 사람이 노. 이게 또 어떤 목사님한테 뭡니까? 대학 사역 잘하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 오퍼를 딱 했거든요. No. 지금 같으면 뭡니까? 유광수 목사님이 부르는데, 김진희 장로님, 유광수 목사님 부르면 당장에 달려가실 거죠. <laughs> 왜? 거짓말. <laughs> 아니, 유 목사님이 부르니까 그래도 뭡니까? 가는 신용이라도 해야 될 거예요. 그게 한두 건이 아니야. 유 목사님한테. 한두 건이 아니야. 야, 오늘 왜 이럴까? 내가 진짜 옛날부터 뭡니까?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역시 생각을 하면 기도를 해야죠. 기도를 해서 떠밀려가야 해. 성령의 인도를 갖다가 받는 거지만은 성령의 인도를 당해야 돼. 성령의 인도를 받고 가야 돼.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딱 주변에 이래 딱 보면 성령의 인도를 잘 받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대체적으로 보면은 성령의 인도를 당하지 않으면 안 되는 쪽에 속하는 사람. 근데 어떤 사람 보면 체질적으로도 성령의 인도 받는 게 잘 되는 사람이 있어. 희한하게. 하나님이 딱 예비한, 하나님 준비된 사람. 부지런하다고 다 좋은 거 아닙니다. 저도 잔머리 많이 굴려요.
그러면서 네 번째, 또 메시지를 이렇게 탁 했는데 응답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그 사람을 편애하고 뭐 이러는 게 아니라 응답 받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진실하다고 되겠습니까? 응답 받는 사람이 있어요. 이상하게. 오늘도 말씀을 갖다가 우리가 이렇게 뚝 들었지 않습니까? 말씀을 갖다가 이렇게 뚝 들으면은, 아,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다. 내가 우리는 다 똑같이 들었던 말씀인데 그걸 갖다가 가슴에 팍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가슴에 팍 박히는 사람이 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죠. 그게 가슴에 팍. 이번 주간에 종로 가가지고 다락방 하면서 내가 <clears throat> 이게 구원의 길을 가지고 메시지를 해서 탁 하고 난다. 내가 전준영한테 내가 물어봤거든. 내가 기억이 나지를 않아. 전준영 우리 교회 안지수한테 잡혀가지고 처음 왔을 때, 이제 결혼하기 전에 처음 왔을 때 내가 분명히 복음 전했거든. 전한 것까지는 내가 기억나는데 준영이가 그 영접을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그 정도로 뭡니까? 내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미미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진심으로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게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6년을 갖다가 놓고 계속해서 두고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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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딱 복음 전한 다음에 준영이 보고 딱 그랬죠. 정말로 하나님 자녀 되고 싶냐? 그렇다면. 그래? 그러면 우리 같이 손잡고 기도하자. 내가 분명히 다른 데서는 일할 건데 내가 전준영이한테 주면서 종이 하나 딱 주면서 네가 기도해라. 그런데 의심병 환자처럼 내가 그랬어요. <laughs> 네가 기도해. 딱 주면서 네가 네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기도해봐라. 딱 받더만 하더라고. 안지수하고 내하고 앉아가지고 아멘 했지. <laughs> 안지수 약간 뭡니까? 눈물을 흘리는 듯한. <laughs> 지 평생의 소원이 이제 이루어졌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이 딱 되는 사람이죠. 그게 시간표라 볼 수도 있고, 어쨌든 뭡니까? 주관입니까? 응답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응답받는 사람을 딱 찾아내.
그게 사역자가 갖춰야 될 본분입니다. 이 사역자는 그런 축복을 갖다가 받은 사람. 우리가 이거 보는 눈이 안 열려 있으면 말짱 다 헛겁니다. 실제로. 그리고 다섯 번째, 하나님의 목적을 보고 따라가는 사람. 자, 이래 되어지면은 그러면은 뭐가 되어지겠어요? 아, 저기 하나님 뜻이 저기 있다. 하나님 계획이 저기 있다. 그 하나님 목적 뭐다? 이래가지고 말씀 인도 받으면서 쭉 따라갈 거잖아요. 안 그러면은 아마 뭡니까? 막 좋은 소리 하면서 따라와라 어째라 저째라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그 다음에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 주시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증거. 하나님 증거를 딱 줍니다. 증거. 증거를 딱 줍니다. 아침에도 제가 권집사님 건강 때문에 뭡니까? 이것저것 이렇게 지금 기도하시는 것도 많고 뭐 이러니까 말씀을 갖다가 잠시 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 집사님한테 증거를 갖다가 주시려고 요런 저런 것들을 갖다가 앞에다가 지금 갖다 놓으신 거예요. 증거 받아라. 그 이유 아니면은 우리한테 일어나는 일들이 문제나 사건들이 이유가 되겠습니까? 될 게 아니죠. 증거를 주십니다. 그럼 우리는 뭐 하면 되겠습니까? 증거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증거가 나올 때까지 뭐 하느냐? 777 가지고 쫙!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죠? 어려운 생각이 딱 떠오른다. 777 가지고 무너뜨려 버리세요. 증거 주려고 하는데 뭡니까? 그 사로잡혀 있어가지고 되겠습니까? 무너뜨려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망대를 가지고서 사탄의 망대, 세상 망대를 무너뜨려 버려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가지고서 무너뜨려 버려요. 보좌의 능력과 축복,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무너뜨려 버려요. 그렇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 안에 있는 다섯 가지 능력을 가지고서 무너뜨려 버려요. 12DIP 딱 받아가지고 말씀 성취 역사 딱 받아가지고 무너뜨려 버려요. 그렇죠? 우리가 뭡니까? 세 가지 뜰 금토일 시대, 묵상 시대. 하나님 내가 그렇기 때문에 주역이 되겠습니다. 이 망대 딱 꽂아가지고 무너뜨려 버려요. 안 그런 분은 자꾸 딴 데 엉뚱한 데 뭡니까? 자꾸 잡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사람 마음이 조급해지고, 이때 이래가지고 실수도 나오고, 그런.
이 귀중한 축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제대로 딱 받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앞으로 어떤 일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일부 때 받은 말씀을 갖다가 잘 한번 다음 편으로. 딱 이대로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 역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보좌에 앉으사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이다. 우리 제자들 보고 그랬잖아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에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온 천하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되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해라. 무슨 대도 안 한 말씀을 갖다가 하나님이 하십니까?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말주변이 뛰어나가지고 내가 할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이해가 되겠는데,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함께 역사하시면은 나는 이상한 인간이라도 상관이 없는 이게 능력입니다. 그렇죠? 이런 신분을 우리가 얻었다. 이런 신분으로 우리를 갖다가 바꿔버렸다. 그것도 영원히. 어마어마한 게 지금 우리 안에 들어요. 오죽했으면 뭡니까? 양자의 영을 주셨느니라. 오죽했으면 저 말까지 나오겠습니까? 딴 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이 라면 냄새. 코를 막아요. 라면은 유한할지라도 이 축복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렇죠? 영원히 변치 않는 축복 우리에게 다. 누가 감히 우리를 갖다가 건드릴 수 있겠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객기로 막 그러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그렇게 해놨어요. 로마서 8장 31절에 32절에 그렇게 해놨어요. 뭐라고 해놨냐? 의롭다 하신 이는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시 하나님이시니. 누가 말했냐가 중요하잖아요. 지금 뭡니까? 뭐 이제 6월 3일이면은 우리나라 대통령이 갈리느냐 누구냐 어쩌냐 저쩌냐 막 이러는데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그것 때문에 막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리는 데도 있고 막 그렇지 않습니까? 자, 저 사람이 무슨 약속을 우리한테 하느냐 그거 들으러 가는 거거든요. 이재명이가 무슨 약속을 하느냐, 김문수가 무슨 약속을 하느냐, 이준석이가 무슨 약속을 하느냐, 그 약속 들으러 가거든요.
하나님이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이 이런 말했는데 뭐라고 대꾸할 겁니까? 세상이, 사탄이 대꾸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섯 번, 그리스도 안에 이 모든 축복 주신 거 싹 다 회복해라. 감추인 거 찾아내라. 로마서 16장 25절 27절, 영원 전부터 있던 거, 영원히 앞으로 있을 거, 그걸 지금 우리 보고 뭐 하라고 그랬습니까? 찾아내라. 그치? 지금 찾아내라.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은 당연지사. 근데 하나님이 우리 보고 요구하시는 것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주인 바꿔라. 네 체질대로 신앙생활 하지 마라. 네 과거에 배운 것대로 신앙생활 하지 마라. 아까 맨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그 사람 있지 않습니까? 식당 주인. 이 사람은요, 원래부터 경건한 사람이에요. 원래부터 경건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 체질을 가지고서 최선을 다해봤는데 안 되거든. 그러니까 안수집사 하다가 뭡니까? 갈아타버려, 종교를. 어디로요? 저래. 중직자 하다가 뭡니까? 저 천주교. 마리아가 그래 좋은가? 오늘 천주교. 그래 됩니다. 그걸 갖다가 바꿔줘야 돼요. 이런 축복을 갖다가 우리가 알고 누리고 있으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앞으로 한번 있는 거죠. 어떻게 된다고요? 임마누엘이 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전체 그냥 다 띄워놓으면 됩니다. 두 번째 거예요. 임마누엘이. 하나님의 손길이, 아, 이런 거구나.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어려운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갈등이 갈등이 아니라, 그 말이죠. 그렇죠? 거기서 하나님 절대게 딱 찾아, 응답 찾아내기. 이런 귀중한 축복을 우리 중직자들과 우리 앞으로 이제 2000 다락방 뛰어야 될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될 축복이 딴 게 아니라 되어지는 축복. 되어지는 축복. 밀려가십시오. 축복을 하나님이 뭡니까? 싸질머지고 와가지고 자꾸 우리한테 주실 수 있도록 밀려가십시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임마누엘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귀중한 축복을 새롭게 회복하는 이번 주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